아멘. 오늘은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 한 절씩 교독합니다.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아볼로가 아가야로 건너가고자 하므로 형제들이 그를 격려하며 제자들에게 편지를 써 영접하라 하였더니 그가 가매 은혜로 말미암아 믿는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니.
다 같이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김이로라. 아멘. 오늘 본문은 아볼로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아볼로는 바울이 에베소로 가기 전에 그곳에서 사역하던 전도자였습니다. 이 아볼로에 대해 이십사 절을 보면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아볼로의 고향 알렉산드리아는 비씨 이백이십 년에 이미 도서관이 건립되어 있을 정도로 학문과 지식의 대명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볼로가 언변이 좋았다는 것은 아볼로가 여러 학문에 능통한 자였다는 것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이렇게 아볼로는 언변이 좋았고 또한 일찍부터 성경을 배워서 성경에 능통한 사람이었고 예수에 대해서 말하고 가르치는 사람이었습니다. 더욱이 이 아볼로는 고린도 교회가 세워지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사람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을 보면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셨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아볼로는 위대한 인물인 거죠. 그런데 이십오 절 끝에 보면 이 아볼로가 요한의 세례만 알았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의 세례만 알았다는 것은 예수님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것은 알았지만 예수님이 어떻게 이 일을 이루셨는지를 모르고 있었다는 겁니다. 더 나아가 마가다락방에서 있었던 성령 강림 사건, 즉 믿는 자에게 예수님이 성령을 보내주시는 은혜의 역사를 알지 못했다는 겁니다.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는 회당에서 아볼로의 설교를 듣다가 이 부분을 캐치하고 그의 부족한 부분을 가르쳐 주게 됩니다. 우리는 아볼로의 모습에서 세 가지를 배우게 됩니다. 첫 번째는 아볼로의 겸손입니다. 아볼로는 유대인이고 성경의 전문가라고 자타가 공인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가 부족한 부분을 이야기할 때에 그것을 경청할 줄 알았다는 겁니다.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그것에 대해 겸손하게 배우는 것이 결코 쉬운 것이 아니지만 아볼로는 겸손하게 배울 줄 아는, 경청할 줄 아는 겸손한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어, 세상은 지배하고 군림하는 리더십입니다. 나의 부족함을 드러내면 상대방이 짓밟고 무시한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부족함을 철저히 감추고 악착같이 다른 사람들 위해 서기 위해 안간힘을 쓰는 것이 세상의 가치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정반대로 낮아지고 섬기는 종의 모습으로 인류를 섬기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겸손으로 십자가를 지셨고 그로 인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그 겸손으로, 그 섬김으로, 그 희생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고 하나님 앞에 의인으로 서게 되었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축복을 얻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은 이 겸손을 본받아야 됩니다.
먼저는 하나님 앞에 겸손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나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고백하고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을 구하는 믿음으로 살아가야 되는 거죠. 더 나아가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우리는 겸손해야 됩니다. 낮은 자리에서 섬기고 희생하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럴 때 진정한 하나됨을 이루고 그런 우리를 하나님이 높여주시게 되는 거죠. 두 번째로 아볼로는 갈급함이 있었습니다. 아볼로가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의 가르침을 받아들일 수 있었던 또 하나의 이유는 바로 말씀에 대한, 진리에 대한 갈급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에 대해서, 진리에 대해서 아볼로는 늘 갈급함이 있었던 거죠. 그것에 대해서 더 알고자 하는 간절함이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갈급함을 가지고 열심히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공부해야 됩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갈급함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거죠. 이 갈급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하는 우리의 모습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 갈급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이 땅을 살아갈 수 없다라고, 주님의 도우심이 아니면 이 땅을 승리할 수 없다라고, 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면 결코 이 땅을 온전하게 살아갈 수 없다라고 그런 갈급함을 가지고 늘 주님 앞에 나아가고 늘 말씀 앞에 우리는 머리를 숙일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심으로 감사하며 기뻐하며 더욱 성숙한 믿음으로 이 땅을 살아가게 하신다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는 아볼로에게는 열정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십팔 절을 보시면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김이로라. 아볼로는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채운 후에 힘있게 예수를 증언하고 사명의 길을 달려갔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열정, 사명을 감당하고 복음을 증거하고자 하는 열정이 있기를 원합니다. 예배의 열정, 기도의 열정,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그 열심과 열정을 가지고 이 마지막 때를 달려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런 열정을 가진 자, 그런 믿음을 가진 자, 그런 사모함을 가진 자를 통해서 이 마지막 때에 당신의 뜻을 이루시고 당신의 나라를 확정시켜 나아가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러한 열정을 가진 우리를 통해서 이 땅에 복음의 찬란한 꽃을 피우게 하실 것이고 당신의 교회를 바로 세워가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오늘 아볼로와 같은 그런 믿음을 가진 자로 서기를 원하십니다. 은혜의 갈급함을 가지고 겸손하게 주님을 섬기고 겸손하게 다른 사람을 섬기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원하고 계신다는 거죠. 열정을 가지고 이 땅을 살기를 원하는 자, 성숙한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는 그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오늘도 찾고 계신다는 겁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자신은 그 한 사람이 되어서 오늘 아볼로와 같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어가고 믿음으로 이 땅을 승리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에게 아볼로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나의 부족함을 고백하게 하시고 겸손하게 주님 앞에 엎드릴 수 있는, 다른 사람을 섬길 수 있는 예수님 닮아가는 겸손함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에 대한 갈급함, 말씀에 대한 갈급함, 주님을 만나고자 하는 그런 갈급함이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 간절함을 가지고 주님을 찾게 하시고 예배하게 하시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런 갈급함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올 때마다 우리를 만나 주옵시고 하늘의 신령한 은혜로 우리에게 채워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가 이 마지막 때에 주님을 섬기고자 하고 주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사명을 감당하고자 하는 열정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 열정으로 세상을 담대히 거슬러 올라가게 하시고 힘들고 어려운 세상이지만 이런 환경 속에서도 주님 주시는 믿음을 가지고 정면 돌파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며 주님 세우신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이 한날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우리의 발걸음과 우리의 삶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믿음을 주님이 도우셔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게 하시고 이 믿음으로 이 한 날도 승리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